이름만 들어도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선수들이죠. 어, 차계돈 선수는 안쪽 차기가 일품이고요.
예.
장윤수 선수는 넘어차기가 특기입니다.
예.
두 선수 아주 색깔이 틀린 공격수들이죠.
그렇군요. 어, 지엠대우는 사실 전통의 명가라는 이름 뒤에는 사실 그동안 선수층이 좀 노장 선수들로 구성이 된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있었는데 이 차교돈 선수 어떤 젊은 피의 수혈이 이루어지면서 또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구십 년대를 주름 잡았던 우덕시 선수의 대를 이어서 차계돈 선수가 지엠대우를 이끌고 있고요.
예. 예.
어, 오쿠 헬스쿠킹의 장윤수 선수도 뛰어난 공격수로 일어난 넘어차기가 예술 같은 선수입니다.
그렇군요. 자, 지금부터 두 팀의 예선전 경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천 의암 경기장으로 이동합니다. 자, 지엠대우와 오쿠 헬스쿠킹의 예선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지엠대우 선수들이 먼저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공격수 차교돈, 정경서, 조용수, 최대영, 장근성, 김혜수, 김기훈 선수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차계돈 선수가 스물아홉이고요.
예.
신장이 백칠십오고요.
예.
구력이 사 년 정도 됐습니다.
그렇군요. 자, 뭐 머리가 뭐 희끗희끗하신 분들도 계시고, 자, 예, 지엠대우의 김형돈 감독입니다.
네, 김혜수 선수죠. 네, 김영동 감독은 마흔여섯이고요. 좌수비 출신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그리고 오쿠 헬스쿠킹 장용수, 강진영, 임종명, 박재희, 송호섭, 김현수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장윤 선수가 서른두 살이고요.
예,
신장이 백칠십이고요. 구력은 오 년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보통 이런 대회의 주전 멤버로 출전을 하려면 물론, 어, 팀마다 좀 특징이 있겠습니다만 구력이 이제 평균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요새는 뭐 십 년이 넘어가면은 이제 족구를 굉장히 경험이 많이 풍부하게 이제 이 충족이 되는데요.
그렇군요.
요즘은 지금 젊은 선수들이 팀에 합류하면서 구력 자체가 평균을 따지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요새는.
예, 그렇군요. 자, 주심과 부심 모두 여섯 분이 오늘 경기를 위해서 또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상길 부심이 주심께서 지금 수고하시겠죠?
예. 사실 이번 대회 초반에는 좀 날씨가 좀 짓궂은 날씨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날씨 때문에도 좀 고생을 했었는데 오늘은 좀 화창한 또 해가 비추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날씨가 안 좋고 비가 오거나 좀 이슬이 있으면은 저기 바닥이 우레탄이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경기하는데 굉장히 미끄러워서 하기가 불편합니다.
예. 그렇게 된다면 이제 부상 위험도 많이 따를 거고요.
네, 그렇죠.
자, 지엠대우의 서브로 일 세트가 먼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두 팀의 공격수들 먼저 날카롭게 한번 뛰어 올라봤는데요. 장용수.
아, 지금 뭐 지금 코트, 코트에 걸리긴 했습니다만은 어, 시도는 굉장히 좋았죠.
예.
지금 그 조용수 선수가 지금 안쪽 서브를 넣고 있는데요.
예.
저 서브를 지금 헬스 오킹 코킹에서 얼마큼 공략해 나가 관점이 되겠습니다.
예. 자, 지금 장용수가 또 아주 재치 있는 공격을 시도해봤는데 이것을 잘 살려놨고요. 또 한번 공격 들어갑니다. 장용수, 장용수. 조용수가 받았고요.
정윤수 세타죠.
예.
자, 그리고 또 한 번 리시브 올려주고, 자, 벗어났나요? 벗어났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볼터치가 안 좋은데 지금 뒤에서 지금 콜을 해줬어야 되는데요.
예.
아웃인지 세이프인지.
그렇습니다. 자, 조용수의 서브, 그리고 토스에 이어서 장용수의 공격이 들어가는데요.
네, 토스가 지금 너무 길었고요.
리시브 최대형. 자, 왼쪽으로 벗어나나요? 다시 살려놨습니다. 자, 안전하게 일단 상대 진영으로 넘겼습니다. 정경서의 토스, 페인트를 썼는데요. 성공시킵니다.
네, 발등으로다가 변칙 페인트를 썼죠.
예.
장윤 선수가 꼼짝 못하는 그런 페인트를 썼습니다.
차교돈 선수의 이제 주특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차교돈 선수는 격과서적인 안쪽 그 차이가 일품이죠.
그렇군요.
어, A코스 공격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예. 장영수의 강한 공격이 적중을 하면서 드디어 오쿠헬스쿠킹도 한 점을 얻어냅니다.
아, 지금 유연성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예.
장윤 선수를 지도한 경험이 있는데요.
예.
굉장히 의욕도 좋고요. 신체적인 조건도 좋고요.
그렇군요. 자, 강한 서브를 조용수 선수가 받았습니다. 지엠대우는 조용수 선수가 있고 오쿠헬스쿠킹에는 장용수 선수가 있습니다.
네, 조용수 선수 전국 최고의 우수비가 맞고요.
예.
아, 구력도 대단하죠.
자, 스코어 석점차 사 대 일.
초반 점수가 많이 벌어지는데요.
조영수의 안축차기 서브. 자, 토스 이어지고요. 장영수 공격. 상당히 그 공격의 어떤 공격 기술의 배합이 상당히 좀 다양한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차교돈 선수가 들어와서 좀 잡아줬어야 되는데요.
예.
지금 페인트로 다 발바닥 페인트로 일 점 올려놓습니다.
장영수의 서브가 이어졌습니다. 조용수가 받았고요. 정경서의 토스에 이어서 차교돈의 공격. 곧바로 넘어왔습니다.
아, 네, 임중면 선수 그냥 넘어왔고요.
예. 정경서 또 한 번 올려주는데요. 차교돈 역시 받아냈는데 높게 솟구쳤습니다. 들어왔고요. 다시 한번 토스에 이어서 그대로 넘어가는군요.
아, 강진영 선수 욕심냈습니다.
예. 네트에 걸리는 차교돈.
아, 살짝 연태성 페인트를 넣으려고 했었는데요.
예.
아, 네트에 걸리고 마네요.
이런 플레이가 이제 본인의 의도한 대로 들어가지 않으면은 좀 자신감이 좀 잃을 것 같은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그런 것도 있죠. 그리고 이제 선수들, 같은 편 선수들한테 사이가 좀 떨어질 수 있는 공이고요.
예. 미안하기도 하고요. 예. 차교돈 공격. 자, 띄워줬습니다. 장영수가 이번엔 어떤 공격을 하나요? 오른쪽 노렸습니다. 최대영이 받았고요. 차교돈 A 공격!
아, 들어갔죠?
들어갔어요. 예.
아, 저게 그 차교돈 선수의 주특기인데요.
자, 상당히 힘이 강해 보이는 어, 그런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하기도 하지만은 부드럽게 치는, 에, 연결 동작이 굉장히 좋죠.
예. 스코어는 오 대 삼.
두 점 차. 자, 띄워줬습니다. 장영수. 자, 이번에는 허를 찔렀어요. 그러나 벗어나고 마는군요.
그렇죠. 최대영 선수의 그 역동작을 이용해서 발코 공격을 해봤습니다만은 아쉽게 엔드라인을 벗어나는 그 실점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석점 차의 스코어 지엠대우가 앞서 있습니다.
석점 차면 굉장히 큰 점수인데요.
예. 장영수 이번엔 중앙을 노렸고요. 넘어지면서 최대영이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차교돈 A 공격. 임종명 선수가 잘 받았는데요.
네, 잘 받았죠.
예.
슬라이딩하면서 잘 받았고요.
A 공격 시도. 그러나 장영수의 A 공격은 벗어납니다. 또 한 번 벗어나네요.
네, 네, 같이 맞불을 놓나요? 차교돈 선수 A 공격을 또 장윤 선수도 A 공격으로 맞대응을 했는데요.
예. 자, 점수가 넉 점 차로 벌어졌어요.
네, 초반 점수가 굉장히 큽니다.
예.
오쿠헬스 쿠킹은 이거 일반부 팀이고요.
예.
지엠대우 팀은 전국 랭킹 십일 위에 들어가 있는 최강부 팀이 되겠습니다.
자, 띄워주고 차교돈. 자, 왼쪽 B 공격이 들어가는데 그렇군요.
아, 네트 맞고 아웃됐죠? 코스는 좋았어요. 저렇게 A 공격과 B, B 코스 라인 공격을 섞어서 해주면은, 어, 수비 위치가 이렇게 틀어지죠?
예. 그렇군요. 자, 장용 선수가 이번엔 서브 미스까지 나오면서 한 점을 또 내줬습니다.
아, 지금 갈 길이 바쁜데요.
예.
오쿠헬스 쿠킹 범실을 줄여야 되겠습니다.
이런 식의 점수차에서 지금 지엠대우가 십 점 고지에 올라선다면은 오쿠헬스 쿠킹으로서 따라잡기 좀 버거울 상황이, 어, 전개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십 점에 먼저 올라간다면 오쿠로서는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죠.
예. 자, 뛰어가기 차게 강하게 들어갔습니다만 잘 받아내고 있는 지엠대우, 그리고 차교돈의 공격.
아, 임종명 선수 수비가 좋네요.
예. 가볍게 넘겨놨고요. 최대형, 그리고 정경서 토스 이어지고요.
리시브 좋고요. 아, 기다리지 말았어야 되는데요.
아하, 여기서의 지금 이 차교돈의 공격 어떤 부분이 좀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지금 그 다이렉트를 쳤어야 되는 건데요.
예.
지금 이제 바운드 되고 나서 네트 밑에까지 내려온 볼이다 보니까는 그 발등으로 이제 가볍게 어떤 페인트 동작을 쓰면서 아웃되고 말았죠.
아하. 그렇군요. 자, 추격의 발판을 일단 마련했는데요. 공격 들어왔고요. 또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장영수가 두 번째 터치, 세 번째는 넘깁니다. 자, 나갔군요.
아, 점수가 지금 지엠대우 쪽으로 굉장히 유리하게 가는데요.
벗어났습니다. 예.
오쿠헬스 쿠킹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자, 구 대 오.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고요.
자, 서브가 들어왔습니다. 조영수의 서브였고요. 토스에 이어서 뛰어가기 차기 강합니다. 받을 수가 없네요.
아, 굉장히 빠르죠.
예.
지금 저 볼이 그 지엠대우의 그 서브가 굉장히 또 안정 서브를 주기 때문에 바로 그 오쿠헬스쿠킹에서 만들어 칠 수 있는 볼이에요.
예. 자, 구 대 육의 스코어.
멀리 벗어났는데요. 정경서가 띄워주고요. 공격 시도 벗어납니다.
아, 아웃됐죠?
자, 순식간에 또 점수를 내주고 있는 지금 지엠대우예요.
네, 네 점 차에서 이제 두 점 차이까지 싹 쫓아왔고요.
예.
이번 점수에서 오쿠 헬스쿠킹이 팔 점대로 이른다면은, 어, 해볼 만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이번 점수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분수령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십 점이냐 아니면 오쿠헬스쿠킹이 팔 점이냐. 먼저 차교돈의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받아냈고요. 이번엔 장용수에게 공격 기회가 오죠. 아, 약간 좀 불안했는데 차교돈 페인트 공격 성공입니다.
아, 그냥 넘어왔죠. 아, 공격 성공했죠?
예,
지금 장윤 선수가 그 미리 덤볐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기 선수의 역방에 걸려서 지금 페인트를 뭐 놓치고 있죠.
그렇습니다. 십 대 칠 지엠대우가 먼저 선점했습니다.
지엠대우가 기회를 놓치지 않아요.
발등 공격 시도.
아, 좌우 좋은 공격이죠.
예,
기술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자, 장윤 선수.
상당히 체구도 당당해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장윤 선수가, 어, 서른두 살이고요.
예, 예.
키는 뭐 백칠십 센티미터인데요.
단신이지만 그래도 이제 굉장히 야무진 면이 많은 선수군요.
네, 몸이 빠르고요.
예,
유연하고요. 어, 요번에 그 등산을 통해서 체력 훈련을 많이 했다고 했죠.
그렇군요.
네.
자, 점수는 십일 대 팔. 다시 조영수의 서브. 자, 장용수의 공격 들어갑니다. A 공격 시도 네트 걸치고 들어갔는데요.
공격 코스는 좋았고요.
예. 자, 이번엔 차교돈의 공격을 잘 받아냈습니다.
어, 너무 정면으로 지금 치고 있죠.
예. 자, 넘어차기! 멋진 그림 나오네요.
아, 성공했나요?
예.
아, 너무 자기 굉장히 예술 같은 분위기를 연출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일 대 구 두 점 차.
지금 그 오쿠헬스쿠킹의 강진현 선수를 좀 잘 봐줄 필요가 있어요.
예.
나이가 스물두 살밖에 안 됐는데요. 굉장히 화이팅이 좋고 볼 배급이 좀 잘해주고 있죠.
그렇군요. 자, 반대편을 노렸습니다. 그러나 차교돈이 직접 받았고요. 그리고 공격도 차교돈이 들어갑니다. 오른쪽으로 받아냈습니다. 또 한번 쫓아가서
넘겨줘야죠.
장용수는 일단 띄워서 반대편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최대형, 정경서, 차교돈 공격, B 공격 벗어났나요?
아, 벗어났네요. 아, 들어갔습니다.
그렇군요. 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네요.
예, 들어갔습니다.
아, 깨끗한 플레이죠. 리시브부터 정유현 세트의 정교한 그 안정 토스.
예.
아, 정확히 B코스 라인으로, 어, 차넣었습니다.
점수 십이 대 구 석점차. 토스에 이어서 장용수의 공격, 차교돈 맞고 나갔습니다. 벗어납니다. 십 점 고지에 이제 오르고 있는 오쿠헬스쿠킹.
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십이 대 십이면은 지금 이제 지엠대에서 리시브를 받아야 되는 거고요.
예.
그것을, 에, 정확히 해서 이제 공격으로 연결할 필요가 있죠.
그렇죠. 받아냈고요. 토스에 이어서 차교돈 살짝 넘겼습니다. 받아냈습니다. 네트에 걸쳤고.
아, 볼터치가 길었네요.
자, 이번 점수는 오쿠헬스쿠킹이 좀 운이 좀 따르지 않는 모습인데요.
에, 그렇죠.
예.
저것을 좀 더 슬라이딩 하면서 깊게 발목을 내줄 필요가 있었는데요.
예.
자, 이마바퀴로 넘겼습니다. 그리고 장영수 공격 시도, 비공격인데요. 정경서, 차교돈이 넘겼어요. 장영수 따라갑니다만은 넘어가나요? 넘어갔어요. 또 한번 걸쳤습니다. 걸치고 걸치고 넘어왔네요.
아, 재밌죠?
다시 한번 기회를 살리고 있는 오쿠헬스쿠킹. 뛰어차기.
아, 키를 당기지 못하고 있네요.
자, 자, 랠리 길어집니다. 이 점수는 분위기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겠는데요. 올라가는군요.
아, 지금 안테나 아웃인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그 이전에 이미 아웃이 선언이 됐습니다.
아, 십삼 대 십일.
예, 두 점 차가 됐습니다.
모르겠어요. 아직 삼 세트.
예. 장영수 서브 들어와서 정경서의 토스에 이어서 차교돈 중앙 공격 시도 받았습니다. 안쪽 밀어넣어주고요. 곧바로 넘겼는데요.
리시브를 길게 해서 A 공격을 쳐야 될 텐데요.
자, 발바닥으로 밀어 넘겼는데 이것이 리시브가 좀 좋지 못했습니다.
그 전형적인 안축차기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예,
지금 오쿠에서 미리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치기 전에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되죠.
자, 토스 페인트.
그냥 넘어왔고요.
예, 또 한 번 페인트를 한번 해서 넘겨봤는데요. 차교돈,
그렇죠.
장영수의 공격 기회입니다.
이 점수를 따라 붙어야 되는데요.
자, 발등으로 깊숙하게 밀어넣어봤습니다.
아, 조영수 선수 수비가 좋았고요.
페인트 공격 벗어났나요?
아, 지금 선수의 깃발은 올라왔고요.
야하, 들어갔군요. 예.
네, 아웃입니다. 아웃으로 판명됐고요.
예. 십사 대 십이.
오쿠헬스쿠킹이 파이팅이 굉장히 좋은데요.
예. 정경서, 차교돈의 공격. 자, 받아내면서 넘어갔네요. 자, 그러나
아, 안테나 맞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들어갔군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점수를 결국 내주게 되면서 십오 대 십이로 지엠대우가 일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네네.
자, 삼 세트 경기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스코어 오 대 삼으로 지금 오쿠헬스쿠킹이 오히려 지금 앞서 있습니다.
네, 그렇죠. 삼 세트 굉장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예.
예선 일 차전 승리를 어디서 가지지 않느냐.
자, 박재희 선수가 리시브를 해냈고요. 와서 일단 넘겨놨습니다. 차교돈 공격 들어가죠. 한번 쉬었다가 들어가는데 A 공격 시도 받았어요. 네트 걸치고 넘어왔습니다. 조용수의 리시브에 이어서
공이 지금 네트에서 많이 떨어지고 있죠.
예. 자, 왼쪽에서 박재희의 리시브 또 한번 넘겨놓습니다. 이번엔 랠리가 좀 길어지는데요.
네, 잘 넘겼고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양팀에서 지금 만들질 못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B공격에 받아내지 못하는 오쿠헬스쿠킹.
네, B코스 라인 공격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예.
지금 B코스 공격을 쳤는데 지금 바운드가 컸어요.
예.
그러니까 장윤수 선수의 발에 맞질 않고 실점으로 연결됐죠.
그렇습니다. 또 한번 띄워주고 네트 맞고 넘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최대영이 띄워줬습니다. 그리고 차교돈의 공격
네, 아웃인가요?
나갔어요.
네, 엔드라인 아웃됐습니다.
예. 임종명 선수가 받기 이전에 엔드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육 대 사.
점수가 두 점 차이인데요.
예.
지엠대우에서 차교돈 선수의 주공격인 A코스 공격을 만들어줘야 될 텐데요.
예. 자, 어떤 공격이 들어갈까요? 네트 걸치면서 박자를 놓쳤습니다.
아, 좀 행운의 점수죠?
예.
지금 차교돈 선수가 그 대퇴부 쪽에 좀 이상이 있다고 좀 얘기는 들었었거든요.
그렇군요.
지금 몸 상태가 많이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어렵게 넘겨놓고, 자, 뒤쪽에서 다시 한번 공격 들어갔습니다.
아, 좋은 토스가 나왔고요.
예. 차교돈 발등 공격 들어갔는데요.
강하게 지금 차교돈 선수가 임팩트를 가하지 못하고 있어요.
예. 자, 발등 페인트에 넘기나요? 넘어왔어요.
아, 끈질기네요.
살려놨습니다. 예. 토스, 페인트 공격 차교돈. 자, 그러나 예, 들어갔어요.
네, 들어갔죠?
육 대 육.
시원시원하게 칠 필요가 있는데요.
예.
지금 장윤수 선수는 또 저쪽에 보면은 관중석 쪽으로 그 장애물을 이용하는 지능제결 플레이를 좀 펼칠 필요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서브 범실인가요?
네, 범실인가요?
예.
안쪽 서브, 로빙 서브인데 범실을 한다는 거는 좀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저런 실수는 하지 말아야 되는데.
예, 조영수, 조영수 선수였는데요. 조영수가 이마박기로 리시브를 해줬고요. 차교돈 공격.
풀스윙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지금.
예. 잘 받아냈습니다. 정경서. 그리고 최대영의 이마박기. 그리고 차교돈의 공격 시도.
삼 단 넘기죠?
예.
아, 점수를 끊어줘야 될 텐데요.
차교돈.
네, 두 번도가 되겠습니다. 아, 연타성 공격 성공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예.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분명 그 앞선 일, 이 세트보다는 체력적으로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죠. 삼 세트 이제 날씨도 덥고요, 지금.
예. 예.
지금 차교돈 선수가 풀 사용을 못하는 거 보니까는 대퇴부 쪽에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아하. 다른 공격수에 대한, 어, 방법은 없을까요?
지금 차교돈 선수 말고 김동환 선수가 있는데 김동환 선수가 오늘 출전을 안 한 것 같죠?
그렇군요. 팔 대 칠의 스코어. 자, 오른쪽 모서리 넘어갔습니다.
네, A코스 공격 저게 나와야 되는데요.
예.
지금 리시브가 정확히 그 네트에 일 미터 안으로 들어와야 되고요.
예.
네, 정경서 세터가 네트에다 바짝 붙여줄 때만이 A코스 공격이 깊은 각이 나오거든요.
자, 조영수의 깊숙한 서브가 들어왔습니다. 안쪽 밀어 넣어주고 토스에 이어서 장영수 비공격. 자, 쫓아가봤던 이 최대영 발끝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 조영수 선수하고 최대영 선수하고 지금 사인이 안 맞은 것 같아요.
그렇군요.
예, 서로 다 미룬 것 같죠?
예.
저런 것들이 심리적으로 실수를 하면은 사기가 많이 떨어질 텐데요.
예. 정경서, 차교돈 공격 시도 득점입니다.
네, 중앙 직선타 공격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예.
아, 깨끗하죠?
그렇습니다. 차교돈 선수가 이제 뭐 신장도 크고 이제 다리도 좀 길다 보니까 여러모로 좀 좋은 시원시원한 좀 공격이 나오는데요.
네, 그렇죠.
예.
신장이 백칠십오고요.
예. 구 대 구. 자, 토스해줬고요. 가볍게 넘겼습니다.
네, 다음 기회를 봐야죠.
예. 장용수의 공격. 잘 받았습니다.
네, 최대영 선수 잘 받았고요.
예. 다시 차, 차교돈. 이번엔 박재희 선수가 넘어지면서 어렵게 살려놓은 볼 넘어가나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넘기지 못했습니다.
예.
아, 재미난 경기가 이어지는데요. 십 대 구, 그, 듀스, 어, 이거, 엎치락 뒤치락 같은 점수를 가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서 집중력이 어느 팀이 더, 어, 집중했느냐에 따라서 경기의 향방이 갈릴 텐데요.
예.
오쿠 헬스쿠킹 대단해요.
예.
지금 오쿠 헬스쿠킹 같은 경우에는 제일 회 소양강배에서 일반부 준우승한 팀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에 대해서는 십육 강 진출밖에 못했었는데요.
예. 이번 대회를 통해서 느끼는 거지만 이제 전통 팀들 외에도 새로운 뭐 역사가 짧은 팀들도 굉장히 실력이 좀 많이, 어, 상승된 뭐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 젊은 선수들이 많이 지금 영입이 됐고요.
예. 자, 이번에는
아, 지금 오반하시 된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예.
지금 한 점을 지엠대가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는데요.
예.
저 오쿠 헬스쿠킹에서는 리시브를 받기 때문에 이 리시브를 꼭 점수로 연결해야지만이 같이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십일 대 십. 자, 토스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장용수 A 공격 시도.
아, 깨끗하죠?
예.
아, 정석 플레이입니다. 아, 힘이 좋아요. 공이 많이 뻗어나가죠?
저런 코스도 상당히 좋았고요.
네. 아, 저 환영하죠?
예.
몸이 보기에도 단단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평상시에 이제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은 그런 몸이에요.
예, 태권도도 삼 단위로 알고 있고요.
예. 아하. 특히 이제 발차기 같이 많이 하는 어떤 그런 뭐 태권도라든지 그런 종목을 하신 분들이 이 족구에 좀 도움이 좀 될 수 있을까요?
어, 많이 도움이 되죠. 타점 맞힌 데도 좋고요.
예. 그렇군요. 자, 리시브 어렵게 받아냈고요. 넘겼습니다. 올려줍니다. 다시 이마로 넘기고 있는 차교돈.
자, 다시 한번 띄워주고 넘어차기 시도 최대형이 받았습니다.
오쿠는 지금 공격을 잘 이끌고 있고요.
예. 차교돈의 공격, 이번에는 임종명이 받았어요.
아, 빠르죠. 발모가지고.
들어왔고요. 중앙을 노려봤습니다.
아, 리시브 안 좋았고요.
예.
지금 공격으로 연결이 안 되고 있죠?
자, 이마박기 토스에 이어서 장영수 왼쪽으로 페인트를 넣었습니다만 차교돈이 받았고요. 차교돈도 공격 들어갑니다. 자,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볼 살려놓나요? 자, 잘 살렸네요. 자, 이것은 정말 뭐 그림의 한 장면인데요.
그러게요. 랠리가 대여섯 번 있었고요.
예.
장윤 선수가 각도만 살짝 꺾는 에이코스 공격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나갈 뻔했던 것을 살려놓고 그것을 감각적으로 이 장영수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득점으로 이끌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쿠 헬스쿠킹 선수들 사기가 굉장히 올라가겠는데요.
예. 십이 대 십일.
지엠대우가 명가인데요.
예.
오쿠 헬스쿠킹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박재희 선수가 몸을 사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토스를 하지 않고 곧대, 곧바로 이어졌습니다. 정경서, 차교돈 공격.
아, 살려내나요?
자, 오늘
아, 살리지 못하겠군요.
정신없이 바쁜 중에 임종면, 박재희 이 두 수비수들인데요.
삼 세트 마지막 세트 십이 대 십이까지 갔는데요.
예.
굉장히 점수, 점수, 점수 하나하나가 굉장히 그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토스, 뛰어차기. 두 번째, 참 잘 봤네요.
아, 아, 조용수 선수 뭐 전국 최고의 우수비답네요.
예. 다시 한번 공격 들어가죠. 머리 받기로, 그러나 넘어갑니다.
아, 정윤 세터가 지금 건들지 않았으면은 조용수 우측 수비가 받을 수 있는 공이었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볼터치가 좀 길었습니다.
예. 자, 다시.
먼저 십삼 점을 올려놓는데요.
예. 아직은 그러나 알 수 없습니다. 지금 두 팀의 어떤 점수의 행보 자체가 주거니 받거니 상황인데요.
음, 그렇죠.
차교돈 공격 들어가죠. 그리고 박재희가 받았습니다. 강진영의 토스에 이어서 장영수 공격 받아냈는데 넘어가는군요.
아,
한 점 드디어 두 점 차로 벌려놓고 있는 오쿠헬스쿠킹.
분위기가 오 퍼센트 넘어가나요?
그렇습니다. 자, 과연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지.
굉장히 지엠대로서는 부담을 갖는 점수가 되겠고요.
예. 자, 정경서가 올려주면서 공격 들어갑니다. 차교돈 공격 잘 받았네요. 또 한번 올려주고 장영수가 마무리를 지을까요? 짓나요? 왼쪽. 그러나 짓지 못했습니다.
아, 수비 좋았죠?
자, 왼쪽으로 그러나 벗어나네요. 이번엔 점수를 내주고 마는 오쿠헬스쿠킹. 십사 대 십삼.
네. 네, 장윤 선수가 좀 발을 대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예. 지엠대우가 쉽게 무너지진 않습니다. 점수 한 점 차.
자, 이번 공격으로 과연 오쿠 헬스쿠킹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올려주고 장영수 뛰어차기 벗어났나요?
아, 회심의 중앙 직선타를 노렸는데요.
예.
아, 라인에서 살짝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 공격이 벗어나면서 다시 동점. 두 팀이 이제 어느 한 팀이 두 점을 또 먼저 얻어내야 됩니다.
긴장감이 감돌죠?
자, 토스 올려주고요. A 공격 시도 받았어요.
아, 조윤수 잘 받았고요.
예.
정유세터 안정된 토스로 공격으로 연결돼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차교돈 가볍게 넘겨봤는데 이것을 뒤쪽으로 흘러나가죠.
박재희 선수, 아, 네.
예.
이 단 토스 됐고요.
반대편으로 넘겼습니다. 조영수 받습니다.
아, 좀 바빠지죠, 양팀이?
예. 공격 왼쪽으로, 그러나 직접 받고 있는 장용수, 그리고 직접 올라와서 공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토스 좋았어요.
장용수의 공격이 들어가는군요. 자, 그러나 또 한 번의 기회를 맞고 있는 차교돈의 공격인데요. 랠리가 상당히 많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이제 선수들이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토스에 이어서 차교돈 놓치지 않습니다. 장영수 발등 깊숙한 곳, 이번에도 또 받죠. 어렵게 살려놨죠.
아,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자, 조마조마 줄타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선수들은 얼마나 그 긴장하고 있을까요?
예, 또 한 번 받았고요. 자, 과연 얼마 동안 이 랠리가 이어질지. 넘어차기. 아하, 여기서 리시브가 좋지 못했군요.
아, 아, 정윤호 세터의 그 발을 맞았는데요.
예.
볼터치가 발등을 타고 넘어가면서 그대로 조용수 선수의 키를 넘어가는 실점이 나왔습니다.
자, 많이 지쳤을 것 같습니다. 두 팀 모두.
그렇죠. 지쳐 있을 것 같고요.
예, 십오 대 십사에서
양 팀의 감독이 지금 속이 탈 텐데요.
토스 올려주고요. 따라가서 살려놓습니다.
평소 같으면 저 공격이 X 방향으로 될 텐데요.
공격 들어갔습니다. 리시브 잘 받았고 조영수 넘기는데요. 넘어오면서 아하, 여기서 막히는군요.
아, 아, 범실로 인해서 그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귀중한 막판 접전 끝에 두 점을 얻어낸 어, 오쿠 헬스쿠킹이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끝까지 정말 승부를 알 수 없는 접전 끝에 아주 어렵게 어렵게 오쿠 헬스쿠킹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엠대로서는 이제 남은 한 경기에 이제 전력을 어, 쏟아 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죠.
네, 그렇죠. 오쿠 헬스쿠킹 대어를 잡았어요.
예.
이번 대회 파란이 예상되고요. 반면 지엠대우는 일 회 대회 삼 위, 이 회 대회 준우승.
예.
어, 이번 대회 강력한 우승 후보였었는데요. 여기서 일격을 맞네요.
예.
지엠대우의 다음 상대가 세경대학인데요. 세경대학 하면은 족구 특기생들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조직력이 아주 뛰어나죠.
예.
어, 다음 경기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지엠대우는 특히나 이 차교돈 선수의 젊은 혈기에 오늘 경기에 또 많은 그 기대를 모았었는데, 무엇보다도 지엠대우 하면 떠오르는 선수, 이 김동환 선수를 잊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렇죠. 아마 지엠대우가 십육 강전, 팔 강전으로 진출하게 된다면 김동환 선수의 플레이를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예.
김동환 선수 이십 킬로그램을 감량하면서, 어, 꼽중년으로 다시 태어났다고 하는데요. 어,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는 플레이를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예. 예. 그렇습니다. 다이어트에 성공한 이 김동환 선수의 모습도 또 기대가 모아지고 있고, 특히나 이번 대회 올해로 이제 삼 회째를 맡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모로 전통의 강팀들이 몰락을 하는 경우도 좀 생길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네, 그렇죠. 이변이 좀 나을 것 같고요.
예, 앞으로의 기대 경기들이 더 많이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곽춘성 감독, 그리고 저는 캐스터 정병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